그 장애들도 그 궤도는 비슷하게 갑니다. 장애인들의 인권의 문제도 우리가 추구하는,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인권의 궤도와 굉장히 유사하게 가는데, 음, 과거에는 뭐 장애인을 사람 취급을 안 했죠. 뭐, 뭐 다시 얘기하기 그렇고요. 그러다가 이 십구 세기 들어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, 그 십구 세기의 사회진화론, 유전학이 발전하면서 적자생존 논리를 인간에 적용합니다. 우생학이라고 그러는데, 그 이게 대표적인 게 뭐냐면 나치, 우리 그 히틀러가 그 우리 유대인만 이렇게 많이 이제 학살한 건 아니었고, 정치범도 그렇지만 장애인을 굉장히 많이 학살했습니다. 그 속성이 뭐냐면 우생학이었어요. 뭐냐면 그 인간으로서 덜 떨어진 사람은 살 필요 없다. 아, 이런 게 작동했고, 최근까지도 이런 생각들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장애인들은 격리돼야 된다. 그래서 어, 유럽이라든가 미국에서 많은 시설들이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에 그 정말 그 복지 선진국에 가고 있는 스웨덴 같은 경우도 최근까지 강제불임을 했습니다. 시설인데 강제불임, 이게 이런, 이런 우생학적인 생각들이 이 작동을 한 거고요. 일단 우생학은 어쨌든 비인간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뭐 십구 세기 넘어가면서 어, 보이.